네, 이번에는 우리 지역의 희망기업을 좀 만나보겠습니다. 희망기업 당신을 응원합니다. 매주 이 시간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박정 리포터, 오늘은 어떤 기업입니까?
네, 고령화 시대로 접어들면서 이젠 더 이상 단순히 오래 사는 것이 아니라 건강하게 오래 사는 것이 모두의 관심사로 떠올랐는데요. 그래서인지 많은 분들이 일찍부터 다양한 방법으로 건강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무병장수라는 모두의 꿈을 실현시켜줄 오늘의 기업, 지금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전문의의 처방 없이도 섭취할 수 있다 보니 쉽고 간편하게 접할 수 있는 건강기능식품. 건강하게 늙어가는 웰에이징 시대에 맞게 건강기능식품 시장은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데요.
영양별로 또 뭐 나이별로 종류가 너무 다양한데 도대체 뭘 먹어야 되죠?
지금은 100세 건강시대, 생명과학의 미래를 열어갑니다. 자연을 닮은 건강을 만들어가는 오늘의 희망기업, 함께 만나러 가보시죠. 건강한 삶은 우리 모두의 소망이자 바람인데요. 국민 모두의 소망을 실현시켜줄 오늘의 희망기업을 찾아간 곳은 청풍명월의 고장 제천입니다.
야, 오늘 기업은요, 들어서자마자 벌써부터 건강해지는 기분입니다. 어떤 기업인지 소개를 좀 해주시죠.
네, 저희 기업은 전문 연구진과 함께 신소재 원료 발굴에서부터 혁신적인 식품, 건강기능식품을 개발하여 국민의 건강 증진과 풍요로운 삶의 질 향상에 기여하는 기업입니다.
신약 개발을 중심으로 한 혁신적 기술 개발에 힘쓰고 있던 모 기업에서 독립해 지난해 7월 문을 연 오늘의 기업. 설립한 지 1년이 채 되지 않은 신생 기업이지만 소비자에게 신뢰받는 안전하고 우수한 품질의 건강기능식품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야, 진짜 한눈에 봐도 종류가 다양한데요. 우리 기업에서는 총 몇 가지의 제품을 생산하고 있나요?
네, 간 건강에 도움이 되고 면역력 증진 및 효과적인 다이어트는 물론 관절 및 연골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약 100여 가지의 건강기능식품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밖에도 기능성 화장품, 의약외품 등을 연구 개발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종류의 건강기능식품 중 오늘의 희망기업이 주력하고 있는 제품은 요즘처럼 면역력이 중요시되고 있는 시점에 꼭 필요한 것이라고 하는데요.
자, 여기는 우리 기업의 자랑이 모여있는 전시관인데요. 그리고 앞에 있는 요게 바로 기업의 효자 상품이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보시는 요 왼쪽 제품은 간의 기능을 개선시켜 줄 수 있는 하나의 제품이고요.
저기 오른쪽 제품은 각종 면역이라든지 염증을 완화시킬 수 있는 하나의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진짜 요즘 같은 때 꼭 필요한 거잖아요. 근데 앞에 보니까 이 노란 거, 이거는 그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강황 아닌가요?
이 강황은 본디 지용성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섭취를 하여도 잘 몸에 흡수되지 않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저희 회사에서는 독자적인 기술을 통해서 몸에 잘 흡수될 수 있도록 고안해서 만든 하나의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체내 흡수가 어려운 강황의 커큐민 성분. 하지만 기업에서는 강황의 일반적인 지용성 입자를 나노 사이즈로 분산시키고 표면 처리해 안정화시킨 제품인데요. 기업만의 독자적인 기술력이 커큐민 성분의 체내 소화 흡수를 높이는 거죠.
사실 강황이 몸에 좋다는 거 뭐 다들 잘 알고 있잖아요. 근데 정확하게 어떤 효능이 있는 거예요?
예, 강황의 커큐민 성분은 황산, 황염, 세포조절 등 남녀노소 누구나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업의 강황액상은 세 가지 기능성에 대한 연구 개발 중인데요. 근력 개선 기능성은 식품의약품안전처로부터 개별 인정 원료 승인을 기다리고 있고, 기억력 개선, 체지방 감소 기능성은 전임상 연구가 활발히 진행 중입니다.
대부분의 천연물 소재를 나노화할 수 있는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나노화된 기술은 보통 천연물을 섭취하게 되면 체내로 흡수가 되는 부분이 좀 약할 수 있는데 이 부분을 강화시켜주고 몸속에서 잘 활용할 수 있게 도와줄 수 있는 특화된 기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음주 전후는 물론이고요. 음료와 음식에 타먹는 등 다양한 방법으로 활용해 섭취할 수 있는 기업의 강황 액상. 이 작은 블리스터 한 개면 강황의 커큐민 하루 권장량 문제 없다고 합니다.
예, 색깔까지 예쁘네요.
그렇죠?
원래 좋은 건 많은 분들이 함께 알아야 좋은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 기업의 제품 어떤 분들에게 추천하고 싶으신가요?
특히 이제 근력 감소와 피부 노화가 빠르신 분들과 그다음에 관절 건강이 약하신 분들, 그리고 면역력을 강화하고 싶으신 분들, 항염, 항암을 예방하고 싶으신 분들 많이 추천드리고 싶은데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저도 건강해지기 위해 보험을 닮은 기업의 강황 액상 제대로 충전해봤는데요.
역시 마시고 나자마자 바로 막 면역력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누구라도 그 바이러스라도 제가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오늘의 희망기업, 비록 신생기업이지만 건강기능식품 업계에서 주목을 받게 된 건 이정옥 대표의 밤낮 없는 노력 덕분인데요.
여성 기업인으로서 기업과 또 직원분들을 생각하시는 마음이 여실히 느껴지는데요. 원래는 어떤 일을 하셨나요?
네, 저는 식품영양학을 전공하였으며 건강의 기본과 질병의 근원은 식품으로 치료할 수 있다는 신념으로 건강기능식품 개발에 더 매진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벌써 20여 년 동안 한우물을 파고 있습니다.
모기업에서 생산총괄 본부장까지 역임했던 이정옥 대표. 전문적인 경영은 처음이지만 정면 돌파에 나서고 있는 그녀는 어떻게 지금의 기업을 설립하게 된 걸까요?
모기업이 작년에 경영 계획이 바뀌면서 R&D 파트만 운영되고 제조업은 매각의 위기에 처해 있었습니다. 그때 저희 직원들은 고용의 안정과 삶의 미래를 보장하기 위해서 다 함께 이 공장을 우리가 이끌어가자라는 한마음 한 뜻으로 뜻을 모아서 이 공장을 새로 인수하게 되었습니다.
오로지 직원들을 위하는 마음 하나만으로 달려온 지난 날들, 그런 그녀를 믿고 따르는 직원들이 있기에 오늘도 기업은 웃음꽃이 피어납니다.
우리 기업의 직원분들은 애사심이 좀 남다른 것 같더라고요. 어떠신가요?
네, 저희 회사가 작년에 어려운 부분이 있었는데요. 저희 대표님이 잘 해결해 주셔서 같이 근무하던 직원들 다시 그대로 근무할 수 있게 돼서 서로 돈독하고 애사심이 더 강하게 생긴 것 같습니다.
기업 경영 대표라는 새로운 위치에서 근면성실한 모습으로 업계 1위를 향해 기반을 다져가고 있는 이정옥 대표. 그녀의 용기 있는 도전으로 큰 성과를 이룰 날도 머지않은 것 같죠.
전문 회계사나 법무사를 두지 않아서 직접 처리해야 되는 기업의 법적 사항들이 너무나 많았습니다. 인터넷 법률 자문 공부도 꾸준히 하고 있으며 웰니스 연구소의 경영 CEO 경영 수업 듣기, 이학 박사 학위 취득 등 꾸준히 자기 개발과 경영자 수업을 하여 우리 직원들을 위해 더 나은 리더가 되기 위해 오늘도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보다 더 많은 사람들의 건강을 위해 연구 개발을 멈추지 않고 있는 기업, 기업의 미래는 지금보다 더 높은 곳을 향하고 있습니다.
우리 기업에서는 건강기능식품 외에도 자랑할 만한 강점이 있다고요?
네, 저희는 건강기능식품뿐만 아니라 의약외품, 화장품 등을 생산할 수 있으며 새로운 건강기능식품 원료를 개발할 능력이 있습니다. 또한 코로나19로 소독이 부각되고 있는 시점에 손소독제 설비 라인을 구축하여 사회에 이바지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사람을 향한 뜨거운 사랑, 그리고 신성장 동력 연구 개발로 생명과학의 새로운 미래를 열어갈 기업, 건강한 인류를 소망하는 그들의 야심찬 계획은 무엇일까요?
저희는 향후에 국내 천연물 연구를 지속적으로 진행할 예정이고 특히 지역사회에 이바지할 수 있는 제천의 천연물을 통해서 건강기능식품, 그다음에 화장품의 기능성을 지속적으로 연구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국제사회에서 나고야 의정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나고야 의정에 대비할 수 있는 방안을 영구적으로 풀어나갈 예정입니다.
자연의 생명력과 첨단 기술력으로 무병장수의 꿈을 실현해줄 오늘의 기업은 세계를 향한 항해를 꿈꾸고 있는데요. 그런 기업의 비전을 들어보지 않을 수가 없겠죠.
인류의 건강지킴이가 되겠다는 저희의 비전이 멈추지 않도록 저를 비롯한 임직원 모두는 한마음 한뜻으로 앞으로 정진해 나아갈 것입니다. 저희들의 정성과 기술력이 세계인들의 건강을 지켜낼 수 있는 그날까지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건강한 인류, 우리 기업의 기술과 함께라면 더 이상 막연한 꿈이 아닙니다. 건강으로 행복을 실현하는 그날을 기대하며 다 함께 크게 외쳐볼까요? 충북의 희망기업, 당신을 응원합니다!
네, 신생 기업이라고 하기에는 너무나도 전도유망한 기업이었는데요.
네.
사실 건강이라고 하면 예나 지금이나 관심은 꾸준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기업의 강황 액상은 기능성에 대한 연구 개발을 마치고 나면 내년 5월부터 건강기능식품으로서 여러분들의 건강을 책임진다고 하는데요. 작고 휴대가 간편해서 언제 어디서든 섭취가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기업만의 특화된 기술력으로 이미 해외 시장에서는 많은 관심을 받고 있다고 하는데요. 작지만 큰 힘을 가진 오늘의 기업이 전 세계에서 널리 이름을 알릴 그날을 항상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네, 정말 그 오늘의 기업이라면 건강한 100세가 어렵지 않겠다 이런 생각을 가져보게 됐고요.
네.
오늘 박지영 리포터 소식 잘 들었습니다.